청소년들 내년에는 이런 정신없는 법석 떨지 않으리라 기대를 하면서
열폭한 상술이 주장하는 발렌타인 추방하자! 추방하자!
이처럼 국적불명, 정체불명의 데이가 인터넷에서 확인된 것만 무려 일 년에 칠십여 날이다.
아, 내일이 화이트데이라고 합니다. 남자가 여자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날이라고 해서
블랙데이는 발렌타인데이나 화이트데이에 연인과 선물을 주고받지 못한 젊은이들이 자장면을 먹으면서 마음을 달래는 날입니다.
외래의 문화는 아니잖아요. 저희끼리 뭐 정책식이나.
링데이, 안개데이,
와인데이는요, 연인들하고 와인을 같이 먹는 날이고요. 옐로우데이는요, <clears throat> 솔로들이요, 네, 카레랑요, 노란 옷을 입어야죠.
절규한다 뭐 그런 장난쳐 계속 쳐요.
밴드웨건 효과지.